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전과자 김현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 주신 대림대학교의 영상디자인과에 왔는데요. 그럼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다들 뭐하고 계세요?
제 카메라 촬영 기법 의 강의 뭐더라? 카메라 일단은 기본적으로 세 개.
아이에스오, 셔터 스피드, 조리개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이렇게 세 개 조절해서 노출 알아서 잘 맞추시면 돼요.
이거 아 이거 휠은 그 자동차 휠인데.
어, 이거 휠은 뭐예요?
헤이, 왔어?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쓰리디 그래픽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이. 아이. 그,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니에요?
어? 맞아요.
네, 또 이게 딱 지워보면 이게, 이게.
이게 뭐니? 이게 뭐니? 강의 시간인데 뭐 하는 거야 이게? 뭐 어떻게?
근데 너가 나오긴 해. 그 승우랑 찍었던 거.
아, 아, 지은아, 너 종강 파티?
음.
우리 우리 종강하면 같이 모여서 그 파티를 할 거야.
어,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과제예요?
네네, 과제요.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어, 이쪽 한번 컴퓨터로 한번 해보실래요?
네네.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여기 들어가셔서 new scene.
둘이서 정해.
네, new scene 이거 맞죠?
네네네네네. 그다음에 저장, 어, 어, 저.
자, 오늘 대림대학교 영상디자인과를 체험해봤는데요. 일단 카메라 촬영에 대해서는 학생들이 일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 저에게 많이 배워간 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쓰리디 그래픽 대해서는 저도 처음 접해보는 문물이다 보니까 많이 버벅였지만 그래도 계속 배우다 보면 마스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영,
영재과? 체험했지.
D,
디자인을 하려고 컴퓨터를 켰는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과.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